오늘은 광화문에 있는 대형 서점에 나왔습니다. 저녁 여섯 시인데 사람은 많지 않아 보입니다. 교보의 경우는 온라인 판매가 오십 퍼센트, 오프라인 매장 판매가 사십 퍼센트로 온라인 판매가 더 많습니다. 이 위인 예스이십사와 삼 위인 알라딘도 마찬가지고요. 재작년에 비해 작년 매출이 십 퍼센트로 올랐다고는 하나 영업이익은 감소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의 독서율과 독서량은 얼마일까요? 이천십구 사회조사에서는 독서 인구 비중은 오십 점 육 퍼센트로 이천십삼 년 이후로 계속 감소 추세죠. 더욱이 독서 인구 일 인당 연간 평균 독서 권수는 십사 점 사 권으로 최근 십 년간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결국 책을 아예 안 읽는 사람이 두 사람 중 하나라는 얘기인데 점점 책 장사하기 어렵겠네요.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이천십칠 년 발표한 오이시디 국가별 성인 일 인당 월간 독서량은 미국 육 점 육 권, 일본 육 점 일 권, 프랑스 오 점 구 권에 이어 독일, 영국 등이 상위 순위였습니다. 우리나라의 매월 독서량은 영 점 팔 권으로 세계 최하위권입니다. 문체부의 이천십구 년 국민독서 실태조사에 따르면 성인들이 독서하기 어려운 이유로 책 이외의 다른 콘텐츠 이용을 가장 많이 꼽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마트폰과 유튜브 등 디지털 매체 이용의 다변화를 독서율 하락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그러나 외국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덜 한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정확한 이유라고 볼 수 없죠. 그냥 한국인들은 책 읽기를 싫어하는 거죠. 남성과 여성 중 누가 더 책을 읽는가에 대해서는 이십 대는 여성 쪽이 더 많이 읽는 것은 맞는데 삼, 사십 대 여성들은 아동서적 구입 비율이 높아서 성별 독서량을 정확히 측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연령별 독서량은 십 대가 가장 높고 육십 대가 가장 낮습니다. 십 대는 교양도서 비율이 높고 이십, 삼십 대는 직업서적이 높았으며 사십 대는 취미서적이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독서율 추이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에 사십오 점 육 퍼센트인데 팔 년 전인 이천십삼 년에 육십이 점 사 퍼센트에 비해 무려 십칠 퍼센트가 감소된 것이니 독서 인구가 정말 많이 줄었죠. 이천이십일 년 가장 많이 팔린 도서는 소설이 일 위였으나 주식 및 경제 관련이 상위를 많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주식 초보를 위한 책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성인들의 주식 관련 도서 판매량은 비트코인 상승세처럼 크게 성장했습니다. 주린이, 영끌 등 다양한 신조어들이 생기면서 주식, 증권 분야 도서 판매량은 이백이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국서점조합연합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 국내 서점은 총 이천오백이십팔 개였습니다. 국내 서점 개수 이천오백이십팔 개는 지난 이천십구 년 이천삼백이십 개보다 이백팔 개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책 읽는 사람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오히려 서점 수는 늘었다니 의외입니다. 예전에는 서점에 일부러 놀러가기도 했는데 썰렁한 서점 안을 보니 서글퍼집니다. 뭐 독서를 많이 하자고 이 영상을 찍은 것은 아니고 현재 상황이 어떤지를 보여드릴 뿐입니다. 과거에 독서가 취미라고 말하면 책을 당연히 읽어야지 그게 취미냐고 면박을 당한 일이 있지요. 지금은 독서가 취미가 될 정도로 희귀한 일이 됐습니다. 어릴 때 부모님이 사주신 세계문학 전집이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거의 전세계 대문호의 작품을 꼬마가 읽을 수 있었으니까요. 지금은 고전들을 읽어봤느냐 이것보다 대문호의 이름을 아느냐 물어봐야 할 정도니까요. 알베르 까뮈와 도스토예프스키를 중학교 때 읽었으니까요. 저보다 훨씬 많은 책들을 읽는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지금의 감수성과 통찰력은 일찍 고전들을 읽은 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분명 누군가 읽으라고 책을 썼을 텐데 선택되지 못한 책들이 너무 많네요. 주말에 독서 어떠세요? 이상입니다.